오늘은 어딜 가실까요?
목마르대요.
음, 목말라요.
목말라요.
진짜 재미 노잼.
뭐라가 할 것 같아서 내가 먼저 선수 친 거야.
일로와 인사해줘. 여기 오면 사랑을 할 수 있나요?
아, 아니요.
<laughs> 사랑이 뭐라며?
사랑의 벽.
왜 오는 건데요?
그 한, 그 전 세계 언어로 사랑해라는 말이 써있다.
아,
한글 저기, 저쪽에 사랑해.
누가 쓴 걸까?
뭐, 어린 왕자?
너무 예쁘지 않아? 아니 이거 그냥 요것도 요것도 예쁘고.
야, 근데 이거는 그냥 종이에 코팅한 것 같은데?
야, 이거 밑에 벚꽃 핀 에펠탑.
어, 그러네. 이건 코팅한 거네.
어, 이게 식탁, 야, 식탁 그 매트인 것 같아.
아니야, 이거 종이, 종이 아니야.
아니 이거 이거 이거
아니, 아니, 요거, 요거, 요거. 어.
아, 이건 코팅이야.
응.
이런 거 예쁘지 않아? 이런 거?
이런 거, 이런 거. 어, 이거 진짜 이쁘다.
응? 너네 이런 거 좋아해?
어.
<laughs>
왜?
<laughs>
<laughs> 이런 게 왜?
아줌마 거 같지 않아? <laughs> 아줌마.
뭐라.
이것도 이것도 귀엽지 않아?
근데 네 개에 십 유로에 너 가족 다섯 명이잖아.
가족 네 명이니까 다섯 명이다.
다섯 명이잖아.
어떡하냐?
사가고 싶다 얘들아. <laughs> 식탁이 없어.
어? <laughs> 아니, 식탁이 없으면은 식탁 매트 왜 필요해?
<laughs> 집에 식탁이 없어. 근데 그냥 그 뭐지 여기다가 깔고
아, 상에다 해.
상에다 까면
먹으면 안 되나 상에?
상에다 하면은, 어.
되지. 근데 매번 깔았다가 밥 먹고 치우고 매번
너네
아니, 근데,
깔았다가.
지금 식탁 없다고 무시하니?
<laughs> 그게 아니라 식탁이 없어도 이거 깔 수 있잖아.
아, 무시하는 게 아니고.
우리 집에 식탁이 없네.
아니면은 저거 사가 쟁반.
아 쟁반 나 저번에 펭귄 사간 것도 안 쓰고 있어.
아니, 도대체 그럼 왜 사갔어?
왜 없어? 왜 사?
아니 엄마한테 쓰라고 줬는데 안 쓰잖아.
어, 어?
여기는
아, 여기 조금 더 비싸다. 아까 오 유로였잖아.
아, 한 개. 아, 아.
아니, 열두 개 오 유로였고, 한 개 영 점 오 센트.
가자. 조금이라도 비싼 거 용납할 수 있어.
우리 지금 시장 조사 중인 거야. 오케이.
아 귀여워.
<laughs>
귀엽다.
바둑이네 바둑이.
어, 진짜 이런 거 보니까 정말 예술의 나라다.
어, 소리.
그러니까 이거 되게 잘 그리지 않아? 이런 거 봐봐.
아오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떻게
왜
이런 거 너무
알았지?
인사 안 해?
이쁘지 않아? 이런 거?
그런 거 저희 쿠팡에 팔아.
어?
쿠팡에.
아, 이거 보라야.
보라야.
아니 저거 색칠하는 거 판다고 얘들아.
그게 아니라 이거 직접 그린 거란 말이야.
아 진짜?
어, 어, 여기 그리고 계시잖아, 뒤에서.
헉? 아, 어, 찍어낸 건 줄 알았어.
아니, 찍어낸 줄 알았어? 아니야, 이거 다 그리시는 거야, 이렇게.
아 뒤에서 그리고 계시네.
어.
미쳤네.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
아니. <laughs>
<laughs> 쿠팡을.
예술을 무시했어
아
그래, 너 지금
지금.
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.
네 쿠팡, 쿠팡 논란이야, 지금 이거.
아니야.
아, 그거 나 아니 나 이런 거 그때 사간 적 있었거든.
난 그런 거 파, 돼 있는 거 파는 줄 알았어.
근데 지금 특수잖아.
어.
올림픽 저거 사가고 싶다. 근데 사십 유로였어.
와. 맨날 기차, 기차.
야, 이 코끼리 열차 있다 여기도.
어.
귀여워라. 우와.
어, 멋있다 이거.
귀엽다. 어.
얘들아, 유럽을 왔으면 성당을 한번 들어가 봐야 돼. 그 성, 성당 그 글라스가 진짜 이뻐.
여기 성당 아니야? 글라스, 아. 여기로 들어가?
내가 어 서양 건축 시간에 배운 게 있는데,
우와. 저기 봐.
그러니까 여기가 언덕 꼭대기.
아, 여기가 그럼 몽마르트 언덕이라고 해서 유명한 거야?
와.
뭐, 특징,
성당 어디로 들어가야 돼?
성당은 여기로 들어가는데 그 아니야 그 그 이쁜 데가 있어.
특징적인 건 없고?
그 마, 잔디 같은 데가 있어.
어, 잔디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가 거기가 언덕일 거야?
건물이 진짜 이렇게 멋있을 수 있나? 여기는 몽마르트 언덕입니다. 사람이 진짜 많고 여태까지 갔던 파리 그 어느 곳들보다 사람이 진짜 진짜 많습니다. 조금만 한눈을 팔면 아이들을 잃어버려. 여기 찾았다. <laughs> 여기 찾았다. <laughs>
서봐.
와, 어디?
여기.
근데 여기 계단에서 찍어야 예쁠 것 같지 않아?
여기도 이쁜데.
아닌데?
좀 찍지 마.
행복, 행복하십니까?
너무 행복합니다.
아우 정말.
잘 먹겠습니다.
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드셔보세요.
먼저 한술 하세요. 한술 한술 하세요.
먹어도 될까요?
그럼요.
미쳐버릴 것 같아요. 눈물 흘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야, 누가 보면은 파리에 거의 무슨 한, 한 지금 일주일 넘게 있는 애들 같아.
그니까 뭐 그럴 수 있지. 그래. 난, 난 외국에서 잘 살 것 같지.
미쳤어. 어.
어.
아, 근데 나도 오래 있으면 땡기긴 하지.
야, 미친 거 아니냐? 와,
안 뺏어 먹을게.
보라야 울어? <laughs> 너 흰 옷에 튈 것 같지 않아? 아, 여긴 앞치마 보이나?
앞치마 달라고 하면 줄 거 아니야?
먹어봐, 혜민아, 이제.
알았어.
얘다.
아, 대성당 지금 못 들어가 공사해서.
말도 안 돼.
아, 이걸 봐야 되는데.
말도 안 돼. 파리까지 와서 이걸 못 본다고요?
왜 공사하는 거야?
뭐 그냥 보수공사하지 않았는가?
아니, 이거, 아, 이거는 여행자들을 배려하지 않은 일이야.
까지 한데.
아, 이거 봐야 되는데 이거 진짜 웅장한데 이거는. 그러니까 파리를 다시 올 이유가 생긴 거지 뭐. 아니, 한 바퀴 그냥 둘러보자.
한 바퀴 그냥 돌아라도 보자.
여기 물 푸는 데 없어?
아마 여기 안에 있었을 텐데. <laughs>
아니, 파리에서 씨유 열면 잘 될 것 같지 않아?
어. 어떻게 한번 해?
어떻게 한번 갖고 와봐?
안 돼, 니네 여기서 생각 못 하잖아.
아, 맞다.
한식.
내가 못 팔겠다.
아니지, 네가 만들어 먹으면 되지.
내가 못 만드는데?
그럼 못 먹는 거지 뭐. 아니, 돈 많이 벌어서 맨날 한식당 가야지.
아.
아, 앞모습이라도.
아니, 멋있지 않냐?
와.
저기 안에 진짜.
저 안에 글라스 너무 예쁘다.
그래, 글라스 진짜 이쁘다니까?
와. 대성당에 왔는데요. 공사 중이에요.
아, 근데 진짜 이쁜데, 아.
아쉬워하는 이인.
이거, 아니, 올라갈 수도 있거든, 저 꼭대기까지. 진짜로.
뚜루루루루.
아니, 아니, 다 막아버렸어. 아니야?
얘들아, 너네 경기장에 와 있는 것 같아.
아, 그래?
<laughs>
태극 꺼내? 태극기 없잖아. 있어, 봐봐. 왜 갖고 와? 늘 다 갖고 와. 야, 늘 마음속에 갖고 다녀야지, 태극기.
왜 갖고 다녀, 태극기를.
자부심 장난 아니네? 그럼, 너 한국 사람이잖아. 서울 사람. 아, 한국 사람이잖아. 서울 사람. 한국의 서울이잖아. 맞아.
저희는 다음 장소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. 뿅!